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 가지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을 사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저희 한쪽은 지금 똑같은 크기의 비커에 콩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다른 쪽은 똑같은 사이즈의 물이 들어있어요. 그냥 저희가 쉽게 생각해서 얘를 어, 천 밀리리터라 할게요. 얘도 천 밀리리터. 자, 이 상태에서 저희 이 콩이 들어있는 비커에는 물을 넣을 거예요. 그리고 물이 들어있는 비커에는 콩을 넣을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이 콩이 들어있는 비커에 물이 들어가면 물이 들어갈 거예요. 언제까지요? 이 물이 이만큼 될 거예요. 그런데 물을 넣으면 넣을수록 이 콩은 빠져나갈까요? 콩은 빠져나가지가 않아요. 하지만 이 물이 가득 찬 상태에서 이 콩을 집어넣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? 콩이 들어가기도 하지만 이제 빠져나갈, 빠져나갈 수도 있어요. 자, 여기서 가장 중요한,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자, 우리가 이제 선박에서 뭐 실습을 하든 근무를 하든, 특히 기관실에서 실습을 하든 그 근무를 하든 저희 더우면 물을 엄청 많이 먹게 돼요. 물을 엄청 많이 먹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? 나중에 점심시간 때 밥을 못 먹어요. 왜냐하면 벌써 물배가 찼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물을 막 진짜 너무 더워서 물을 너무 많이 먹게 된다. 그러면 요거 식염포도당 진짜 어, 네 시간에 한 번씩 아니면 하루에 하나씩만 먹어주세요. 그러면 물을 많이 안 먹게 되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맛있는 점심시간, 맛있는 저녁시간이 될 거예요. 번외로 만약에 뷔페를 간다. 뭐 뷔페를 가든지 음식점을 간다. 뭐 음식점은 상관없어요. 뷔페는 내가 삼만 삼천 원만 내고 내가 먹을 수 있는 만큼 먹어야 되거든요. 이런 전략을 써야 돼요. 음식을 겁나게 먹어요. 맛있는 음식 다 먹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소량의 물을 먹든 콜라를 먹어야 돼요. 아니 처음부터 뷔페 가가지고 막 콜라랑 물을 먹는 사람이 있어요. 절대 안 돼요. 물배를 채우는 순간 우리는 맛있는 뷔페를 먹을 수가 없어요. 많이 먹을 수가 없어요. 오늘 이렇게 음, 인생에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영상 하나를 예, 찍어봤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